자, 정닥터닷컴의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는 최고의 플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현대해상의 통합암이에요. 여기서 놀라운 점은 그룹이 남자는 열 개 보장을 합니다. 여자는 열두 개 그룹을 보장을 하는데 최대 오천만 원씩 보장을 한다는 점이고요. 특약으로 특정 전이암, 림프 전이암 각각 오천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너무너무 좋은 게 보험료입니다. 사십 세 남자 예시를 한번 들어봤어요. 최초 갑상선암이었는데 만약에 림프 전이가 된다면 얼마를 보장을 받을 수 있느냐? 일억 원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골, 피부, 전신 피부암에서 오천만 원, 이천삼백 원 보험료는 소멸이 될 거고요. 밑에 림프 전이암, 특정 전이암에 각각 오천만 원씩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림프 전이 시 일억 원의 보장을 받으면서 각각의 그룹, 신체 부위마다 나머지 암들은 남아있다는 점 굉장히 좋은데요. 사십 세 남자 삼만 원대에 지금 설계를 보고 계시고요. 여러분들 요즘에 워낙 보험료가 부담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만 원짜리 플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가성비 플랜 만 칠천 원짜리가 나옵니다. 남자는 원래 여러분 일반암이 좀 비싸거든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통합암 플랜은 암의 종류가 그룹마다 열 개, 천만 원씩 설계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특정 전이암 오천만 원, 오천구백사십오 원, 림프 전이암 오천만 원, 오천이백사십 원. 보험료 되게 합리적인 거 보실 수 있고요. 일 인실 입원 일당까지 들어가서 사십 세 남자 만 칠천 원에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특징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알릴 의무 자체는 삼 텐 텐이고요. 최소 보험료는 이만 원이고요. 유병자 플랜이기 때문에 할증이나 부담보 전혀 없습니다. 남자는 그룹이 통합암 열 개, 여자는 그룹이 통합암 열두 개. 지금 설계 내용은 정닥터닷컴에 들어가시면은 무료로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설계를 원하신다면은 아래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무료 상담 많이 신청해 주셔서 유월달 정말 가성비 좋은 암보험 설계 받아보시고 보험료 줄이시고 보장 자산 만드시길 바랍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정닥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